낮 경기인데도 조명탑을 켜야 할 만큼 구름이 많이 낀 날씨입니다. 저는 한명재입니다. 오늘 경기 해설에는 이순철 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승패는 결국 어느 팀이 기본기에 충실하느냐에 달려 있는 거거든요. 어떤 팀이 기본기가 튼튼하냐가 승부의 관건입니다.
공을 잘 골라냅니다. 왼쪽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
절묘한 지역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스윙 톤을 조금만 줄이면 타율을 더 높일 수가 있겠어요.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옆쪽으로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어, 배트 컨트롤이 대단하네요. 쳐내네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를 압도합니다. 박용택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박용택 선수, 주위에서 슬러거로 변신을 요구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정해준 선수처럼 좌타자로 가는 것이 부드러운 스윙을 살릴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공격 받습니다. 좌전 안타입니다.
이렇게 해주는 감독 입장에서 참 고맙죠.
이 공을 보냅니다. 살짝 빠지는 공, 볼입니다. 좋습니다. 삼 루 다이빙 캐치.
저 수비 하나가 팀을 구하네요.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 잡고 삼루수가 잡았습니다. 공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갑니다. 좌익수가 커버하기 힘든 지역에 안타가 떨어집니다. 안타입니다.
기본기가 상당히 잘 잡혀 있어요.
옆쪽으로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이 너무 빠른데요. 스윙.
지금 이 스윙은 아쉬운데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공의 움직임이 좋습니다. 스윙. 잘 참았습니다. 볼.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
삼진을 당하더라도 자기 스윙을 가져가야죠.
어, 알렉스 로드리게스 선수군요.
최고라는 수식어가 제일 잘 어울리는 알렉스 로드리게스 선수입니다. 한때는 유격수였지만 이제는 삼루수로서 공수 양면에서 거의 완벽에 가까운 활약을 해주는 선수죠. 얼마 전 양키스로 옮기면서 역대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좌익수가 잘 따라갑니다. 아, 이 공은 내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좌익수, 좌익수, 안타, 안타.
타이밍이 좀 늦었다고 봤는데 쳐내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스윙폭을 조금만 줄이면 타율을 더 높일 수가 있겠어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유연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깨끗한 안타입니다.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공격 받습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제가 뭐
이 루 아웃입니다. 바깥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파울인데요. 쳤습니다. 이건 파울입니다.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
투수 공이 좋네요. 저 공은 치기 힘들겠는데요.
아, 보고 써야죠. 스트라이크. 기다리는군요. 잘 쳐맞습니다. 볼. 파울인데요. 쳤습니다. 유격수로 흐르는 거. 투수 일 루 아웃입니다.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일 루에서 아웃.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넘어지면서 공을 잡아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 경기는 점점 알 수가 없어지는데요.
타자 컨디션이 참 좋군요. 저 볼을 다 골라내는군요. 쭉 날아가는 공. 자, 넘어갑니까? 넘어갑니까? 넘어갑니다. 홈런.
아, 정말 힘이 장사네요. 배끝에 걸릴 것 같은데 크게 넘어가네요.
자, 영원한 뉴욕의 수호신 마리아노 리베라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저는 손맛을 아는데요. 한명재 캐스터는 아세요?
안타입니다. 안타.
제가 누누이 말씀...
아웃입니다. 이사 주자는 일 루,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됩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좋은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투수가 이번 공같이만 던지면 타석을 오늘 경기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 같은데요. 쳤습니다. 파울 라인 벗어납니다. 유격수가 이동하면서 잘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어깨 뜨는 공. 잡아내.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좋습니다. 좌중간, 좌중간에 뚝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요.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기다리는군요. 오, 안전하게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이겼습니다. 우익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스트라이크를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방망이가 꺾어놨습니다. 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잘 받아친 타구 우중간으로 떨어집니다. 안타입니다.
저는 손맛을 아는데 최재 캐스터는 아세요?
들어갑니다. 스윙. 높게 뜨는 공. 우익수가 잡습니다. 이루수 이동하면서 잡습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공을 보냅니다. 돌아갔습니다. 스윙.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배트를 크게 잡고
스트라이크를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참 좋군요. 저 볼을 다 골라내는군요. 절묘한 공입니다. 이루수 강습. 이루수가 일루 그래서 아웃. 스트라이크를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그러나 파울 지역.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넘어지면서 공을 잡아냅니다.
아, 저걸 잡아내요. 당연히 빠진 타구로 봤는데. 아하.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래서 강습 타구 잡아냅니다. 아우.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그래서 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오늘 연습 때는 감이 상당히 좋아 보였어요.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쭉 날아가는 공 깨끗한 안타입니다.
이런 공까지 쳐내면 투수 입장에서 던질 곳이 없죠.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
좋습니다. 유격수, 오, 대단한 수비입니다.
이런 수비를 본 관중은 경기장을 또 찾겠죠.
쭉 뻗어나가는 공, 아, 저 공을 잡아내는군요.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좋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아우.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삼 루 쪽 다이빙 캐치.
아, 이 선수 수비만 보면 국내 최고라고 할 수 있겠죠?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아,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 메이저리그급 수비가 나왔습니다.
야, 왜 팬들이 이 선수를 보기 위해 경기장에 오는지 알 수 있겠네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입니다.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쭉 날아가는 공! 중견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좌익수 뜬 공 잡아냈습니다. 아웃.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파울입니다. 잉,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윙은 오케이 했는데요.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잘 참았습니다. 볼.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깨끗한 안타입니다.
타격이 좋은 선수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우익수 우측 우측 우측에 안타.
아주 결대로 맞추는 능력은 최고죠. 힘을 안 들이지 않습니까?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잘 참았죠. 볼입니다. 쳤습니다. 삼 루 쪽 강습 타구. 아웃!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파울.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거 아웃입니다. 아웃. 전장으로 한번 던져보는 투수 아웃입니다. 도루 실패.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쭉 뻗습니다. 다이빙 캐치.
이 장면은 오늘 Play of the Day가 유력한데요. 방송에 잘 나왔어요.
멀리 날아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너무 완벽한 투구를 의식할 필요는 없습니다. 투수 잘하고 있어요.
아, 드디어 대한민국 국보 투수 선동열 선수가 마운드에 나옵니다.
통산 백사십육 승 사십 패.
쭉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그렇죠? 역시 체중 이동이 잘 되고 있어요. 좋은 스윙이 되지 않습니까?
멀리 날아갑니다. 오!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배트에 잘 맞는데요.
파울인데요.
높은 공 타자 깜짝 놀랍니다. 끝이 살아있습니다. 스윙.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그렇습니다. 일 루수와 이 루 사이 흐르는 공. 아웃! 아웃됩니다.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아니네요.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오늘 공의 움직임이 좋습니다. 스윙.
스윙이 너무 커.
오늘 두 번 나와서 안타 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볼, 볼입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센터 방면. 수비 공을 안전하게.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중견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타격받습니다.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 같은데요. 쳤습니다. 센터 쪽 높이 뜬 공. 중견수가 높이 뜬 공을 잡아내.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참 좋군요. 저 볼을 다 골라내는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공 코치 상당히 좋네요. 홈플레이트 근처에서 무브먼트가 상당히 많아요.
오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 오늘 삼 타수 삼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laughs> 투수가 상당히 부담스럽겠어요. 타격감이 워낙 좋아요.
쳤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가는데요. 절묘한 지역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타이밍 좀 늦었다고 봤는데 쳐내네요.
쳤습니다. 일, 이 루 정말 대단하군요.
이런 수비를 본 관중은 경기장을 또 찾겠죠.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절묘한 공입니다. 도루를 시도하는데 안타깝습니다. 도루 시도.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잡아낸 사 타수 일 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잡아냅니다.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줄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타자 첨합니다. 스윙. 아, 써야죠. 스트라이크.
투수의 승부가 제대로 먹히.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이번 타석은 한번 쳐줘.
쭉 뻗어나가는 공 쳤습니다. 쭉 뻗어갑니다. 그대로 넘어갑니다. 홈런!
너무 쉽게 생각했어요. 이 홈런은 좀 아쉽네요. 지금 홈런은 아니거든요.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쳤습니다. 파울라인 벗어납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잡아냅니다. 유격수가 눌러서 아웃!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 안타입니다. 수비를 완전히 가르는 안타.
아주 결대로 맞추는 능력은 최고죠. 힘을 안 들이지 않습니까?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공은 중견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스트라이크 선언해도 될 만한 공인데 아쉽지만 볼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기본기가 상당히 잘 잡혀 있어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치는 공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 쪽 땅볼. 투수가 잡아 아웃. 경기 이대로 끝납니다.
이래서 야구는 스파이크.